아주 짧게 갈게요. 랩핑한 차와 랩핑을 안 한 원래 도장면 페인트 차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랩핑한 차도 좋아하고 원래의 페인트면도 되게 좋아하는데 랩핑 차의 장점부터 일단 이야기 드릴게요. 일단 시공 비용이 전체 도색을 날리려면은 이 칠을 전부 다 까내리고 여러 가지 그 전처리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필름지에 따라 좀 달라요. 뭐 크롬 랩핑하면 당연히 더 많이 들겠지만 이런 일반적인 컬러로 한 대를 한다 했을 때 보통 100만 원 후반, 200이라고 할게요. 200에서 400만 원 사이면은 다 뒤집어 씁니다. 근데 전체 도색은 막도색으로 하는 수준이면은 뭐 200만 원 언더해도 되는데 거의 그렇게 하면은 마감 품질이나 이런 엣지나 이런 것들 뭐 부품 탈거가 없이 가니까 되게 허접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도료값도 많이 올랐고 도료도 이제 수성 도료 같은 걸로밖에 못 쓰기 때문에 비용적으로는 랩핑이 좋습니다. 네, 쌉니다. 이런 FRP body kit 같은 차들을 했을 때 열 처리를 하면서 뒤틀림 변형이 있을 수 있는데 그냥 미도색 상태에서 붙일 수 있다. 잘하는 샵들은 그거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런 장점이 있고, 제대로 된 필름을 사용한다라면은 이걸 뜯어냈을 때 거의 뜯어지고 뭐 칠을 벗겨지고 그러는 게 없습니다. 물론 단 예외가 있어요. 자동차 제작사마다 제가 들어온 람보르기니 우루스 같은 거는 PPF 하면은 보증을 거부한대요. 와, 지뢰 칠 품질 같은 것들이 떨어져가지고 뭐 어떤 해당 브랜드를 하나 지금 거론하긴 했는데, 사실은 제대로 돼 있는 도장면에다가 바른 랩핑지 너무 오래 쓰지 않고 한 뭐 3년 안에 뜯어내면은 칠은 벗겨지지 않고 오히려 랩핑을 했다가 이 차는 원래 색상이 빨강색이거든요. 와, 내가 원래 빨강색이었지. 또 새롭게 변화를 줄 수 있는, 와, 새 차 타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
영혼을 끌어 만든 엔진오일 리스타 메탈로센 6종 출시. 검아웃 레드라인 총판 피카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랩핑차는 일단 페인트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추워가지고 지금 혀가 좀 떨리고 있는데, 돌방이나 어느 정도 그냥 생 페인트로는 맞으면은 바로 칠이 떨어져 나갈 수 있는 데미지를 랩핑지는 어느 정도 가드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어력이 조금 올라갔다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접촉사고나 이런 것들이 났을 때 한 판만 시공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막 보험 사기치고 이제 막 그걸로 팔자 고치려는 애들은, 아, 내가 랩핑 시공한 지 2년 됐는데 이 판이랑 이 판 여기가 사고 났다고 칩시다. 이쪽은 햇빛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이게 색이 안 맞는다. 그러니까 전체 랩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억지를 부린 애들도 있는데, 사실 원리 원칙대로라면 터진 데만 그렇게 해야겠지. 즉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데미지가 간 부위만 이 재단을 다시 해가지고 AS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 물론 광도가 많이 올라온, 와, 도장면에 가깝게 많이 올라왔다라고 요새 느껴져요. 랩핑지의 품질, 내구도, 그다음에 색감과 팔레트 색상의 다양성들은 정말 좋아졌는데 아직도 원래 순정 페인트 컬러가 주는 그 특유의 맛을 아직 100%는 따라가지 못했다고 봅니다. 흉내내긴 하지만. 세차를 할 때도 이런 차들은 도장면과 직접 대화가 되기 때문에 야, 바로 또 이 세차용품 선택해가지고 뭐 왁싱을 한다거나 어떤 이제 그 광택을 낸다거나 그런 걸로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케어를 할 때의 맛이 좋아, 너무. 예, 랩핑지는 이런 것들은 떨어져. 랩핑지에도 물론 그 대응되는 detailer 약품이나 케미컬 같은 것들이 있지만 아무래도 그런 것보단 떨어져. 단점은 정말 중요한 건데 못하는 샵들이 되게 많아요. 저가나 할인, 그 다음에 신생샵들이 많이 하는 실수들인데 손님 차로 연습을 해. 일단 발라놓으면 티가 안 나. 칼빵 같은 거 많이 나 있거나 이 중간중간 엣지, 그리고 뭐 사람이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며칠 뒤에 가보면은 그때부터 막 들뜸이 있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뭐 열 받거나 뭐 비 맞고 뭐 이물질과의 어떤 접촉, 그다음에 사람 손 타다 보면 그게 뜰 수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책임지고 AS를 하려는 업체가 있고, 아 몰라 나 그 대충 이제 책임 안 질게요, 이런 아주 싸가지 없는 그런 샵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력과 어떤 경영 정신에 따라서 유저가 스트레스를 받느냐 안 받느냐가 좀 결정되는 그런 것도 있고요. 도색도 근데 마찬가지긴 해요. 특수한 도료를 써가지고 막 좋게 했는데 뭐 몇 있다가 뭐 한 반년 지나니까 뭐 허옇게 뜨는 경우도 있고 칠 떨어져 나가고 마감이 허접해가지고 뭐 탈부착하다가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차주 입장에서는 화가 극대노할 그런 실수들이나 그런 것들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PD님 뭐가 있을까요? 랩핑차의 장단점 또.
기스가 잘 나요, 랩핑차는. 그 도장면의 그 경도가, 도장면은 살짝 뭐 긁거나 그런 걸로 기스가 안 나는데 랩핑은 뭐 이렇게 스치거나 이런 걸로 기스에 대한 swirl mark가 이렇게.
토피디님이 말씀하신 거는 뭐 아예 틀린 말도 아니고 100% 그 다 똑같다고 그 말이 통용된다라고도 보기는 또 어렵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필름지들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랩핑 필름지들의 기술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했다고 느끼는데 지금 제가 한 10년 전과 비교하면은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자가 복원되는 그런 기술이 있는, 예, 그런 게 들어간 것도 있고, 물론 크롬 랩핑지 같은 경우는 아직도 그냥 살짝만 닿아도 계속 영원히 보기 싫은 정도로 이제 스크래치가 나곤 하는데, 범용적으로 선택되는 글로시한 필름들은 좀 그런 게 좀 덜한 것 같고요.
이제 도색면 같은 경우는 어렵죠. 뭐 조금이라도 터지면은 그 이 한 판 자체를 판금을 하거나 뭐 퍼티로 살을 채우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패널을 통째로 교체하거나 그런 방법으로 재도색을 해야 되고, 색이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또 많을 수가 있어요. 네. 햇빛 받거나 그다음 조색을 할 때 조그만한 어떤 미세한 차이가 있어도, 그리고 뭐 나중에 마지막 후처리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색이 좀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되게 단순한 흔한 흰색이나 검은색이나 회색이나 그런 것들도 보면은 막 차가 막 6판 전부 다 색이 조금씩 안 맞아가지고 우스꽝스러운 품질로 도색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랩핑지도 제대로 닦아주면서 관리를 해야 된다. 얘네도 햇빛과 오염물 같은 것들 계속 받다 보면은 랩핑지도 영구 금광불개 무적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 관리에 대해서도 기울여 줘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랩핑지의 필름의 수명보다 차주가 질려서 바꿔. 네. 아니면 데미지가 온다거나 한 5년 정도 쓰면은 보통 루프 스킨 같은 거는 랩핑 안 해본 분들도 많이 해요. 여기 선루프 이런데 검은 이게 똑같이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근데 보통 햇빛을 많이 받으면은 이제 크랙이 나거나 그래. 네. 역시 태양의 힘은 위대하다. 자, 오늘 뭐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루지 못하거나 언급하지 못한 말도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댓글로 느껴보시면서 내가 느끼는 차이점과 장단점, 랩핑을 해보니까 뭐가 좋다, 뭐 영상은 랩핑을 무조건 해라, 안 하면 병신이다, 이런 영상이 아닙니다. 그냥 이렇다. 네. 저때꾸 따봉!